형들, 너희도 해외만 나가면 이상하게 조금 대담해지는 느낌 들지 않냐? 왜 그런지 오늘 진짜 현실적인 이유 하나 알려줄게. 솔직히 한국에서는 눈치 많이 보잖아. 사람들 시선, 분위기, 내가 어떻게 보일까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꽉 채우지. 근데 해외 딱 나오면 그게 싹 사라진다. 첫 번째 이유는 익명성이야. 여기선 아무도 우리를 몰라. 누구한테 평가받지도 않고 누가 나를 어떻게 볼지도 신경 쓸 필요가 없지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말도 더 편하게 나오고 새로운 사람한테도 가볍게 다가가게 되는 거야. 두 번째는 여행이라는 분위기 자체가 감정선을 흔들어. 호치민처럼 밤 공기 따뜻하고 음악 울리고 사람들 에너지 터지는 곳에 있으면 평소보다 마음이 훨씬 열려 있어. 이게 진짜 큼. 평소엔 안 하던 말도 톡 나오고 에이 뭐 어때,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 이런 느낌? 그리고 마지막은 우리가 스스로에게 조금 더 솔직해지는 순간이라는 거야. 한국에선 숨겨놨던 감정, 취향, 원하는 관계 방식이 여행지에서는 그냥 훅 튀어나오지. 아마 형들도 몇 번 느껴봤을걸? 그러니까 해외 가면 대담해지는 건 이상한 게 아니야. 원래 우리 안에 있던 모습이 여행이라는 환경을 만나서 그냥 드러나는 거지. 형들, 다음 영상에서는 그 대담함을 현지에서 안전하게 잘 쓰는 법 알려줄게.